미스코리아 출신 장윤정이 이혼한 사실이 전해졌다. 십육 일 장윤정의 소속사 로트비 컴퍼니 측은 최근 방송활동 복귀를 결심하고 많은 분들의 관심 속에서 용기를 낸 장윤정 씨 본인의 뜻에 따라 본사는 이혼과 관련 공식 입장을 전하게 되었습니다고 이혼 소식을 알렸다. 이어 아무쪼록 이제 막 새로운 도약 앞에 선 장윤정 씨의 앞길에 응원과 격려를 부탁드리며 깊은 고민 끝에 결정한 만큼 사실과 무관한 보도는 자제해 주시기를 정중히 부탁드립니다고 덧붙였다. 또한 장윤정은 루트비 컴퍼니를 통해 심경을 전하기도. 그는 저를 기억하고 반겨주신 많은 분들께 좋지 않은 소식을 전해드리게 되어 먼저 죄송하다는 말씀을 전하고 싶다고 말문을 열었다. 이어 현재 두 아이의 엄마인 저는 지난해 초 남편과 각자의 길을 가게 되었습니다. 오랜 고민 끝에 이러한 결정을 내리게 되었지만 서로의 합의로 아이들의 양육은 제가 맡고 있으며 저희 두 사람은 앞으로도 부모로서 최선을 다할 것을 약속하였습니다고 이혼 소식을 전했다. 끝으로 활동에 앞서 무엇보다 여러분께 거짓없는 모습이고 싶었습니다. 앞으로 저는 보다 행복한 내일을 위해 노력할 것이고 방송인으로서도 책임 있는 자세로 모든 일에 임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고 앞으로 활동 각오를 덧붙였다. 다음은 공식 입장 전문. 안녕하세요. 장윤정입니다. 저를 기억하고 반겨주신 많은 분들께 좋지 않은 소식을 전해드리게 되어 먼저 죄송하다는 말씀을 전하고 싶습니다. 많은 고민이 있었지만 너무나 큰 관심과 응원 속에서 용기를 내어 여러분께 솔직하게 제 마음을 전하고자 이렇게 글을 쓰게 되었습니다. 현재 두 아이의 엄마인 저는 지난해 초 남편과 각자의 길을 가게 되었습니다. 오랜 고민 끝에 이러한 결정을 내리게 되었지만 서로의 합의로 아이들의 양육은 제가 맡고 있으며 저희 두 사람은 앞으로도 부모로서 최선을 다할 것을 약속하였습니다. 활동에 앞서 무엇보다 여러분께 거짓없는 모습이고 싶었습니다. 앞으로 저는 보다 행복한 내일을 위해 노력할 것이고 방송인으로서도 책임 있는 자세로 모든 일에 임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저에 대한 믿음으로 파트너가 되어준 분들, 그리고 관심과 격려 보내주신 분들께 다시 한번 고개 숙여 깊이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방송인 장윤정에게 주어지는 일들에 감사할 줄 알며 최선을 다해 더 좋은 모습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돌아온 미스 코리아 장윤정이 대중의 반가운 환영 인사를 받고 있다. 지난 십삼 일 방송된 케이블 채널 엠비씨 에브리원 비디오스타에서는 미스 코리아 특집편이 꾸며진 가운데 장윤정이 등장해 추억을 소환했다. 장윤정은 천구백팔십칠 년 미스 코리아 진, 이듬해 미스 유니버스 이 위를 기록한 바 있다.
과거 고현정과 여자 이엠씨로 토요 대행진을 진행했던 이력도 있다. 이후 그녀는 미스코리아계에서도 전설로 통한다. 그런 그녀를 무려 이십 년 만에 방송을 통해 만나게 된 것. 장윤정은 긴장되고 몹시 떨렸지만 정말 즐거운 경험이었다. 여전히 저를 기억하고 반겨주시는 분들과 소통하며 지난 시간을 추억할 수 있어 힐링하게 된 나들이었다. 새로운 도전 앞에서 두려움도 있지만 더 좋은 모습으로 여러분의 관심에 보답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 행복한 시간 갖게 해주셔서 감사하다며 방송을 통해 복귀 소감을 전했던 바다. 비디오스타 방송 후 뜨거운 반응이 이어졌다. 장윤정을 기억하는 이들에게는 브라운관 속 그녀의 모습이 믿기지 않았을 만큼 반가운 얼굴이었다. 시청자 호평이 이어졌고 장윤정은 십사 일 반갑다고 말씀들 해주셔서 눈물나게 감사했다. 예능의 참 맛을 본 것 같다. 너무 재미있었다고 시청자 반응에 대한 소감을 전했다. 장윤정의 이름은 포털사이트 실시간 검색어에 오르고 뜨거운 화제성을 자랑했다. 오십 대가 된 지금도 여전한 미모를 간직하고 있다며 감탄을 금치 못하는 반응들이다. 이런 반응을 그녀는 예상하지 못했다고. 장윤정은 화제가 될 거라고 생각하지 못했다. 겁을 너무 먹고 있었고 사실 방송도 제대로 보지 못하겠더라면서 주변에서 좋게 봐주셔서 다행이고 감사했다는 소감을 덧붙였다. 오랜만에 전한 그녀의 근황이 반갑다는 반응이 줄을 잇고 있는 가운데 앞으로 방송에서 그녀를 만나볼 수 있을까? 장윤정은 아줌마의 거침없는 파워를 예고했다. 그녀는 이제 여유가 좀 생겼고 좋은 기회에 예능 신고식도 하게 됐다. 엠씨, 디제이 등 어릴 적부터 끼가 있던 분야부터 워밍업을 하게 될 것 같다. 아직 못해본 것들이 많은데 많은 분들이 찾아주셨으면 좋겠다며 기대를 당부했다. 전설의 미스 코리아의 귀환. 장윤정이 펼칠 인생 이막에 기대가 쏠리고 있다. 천구백팔십칠 년 미스 코리아 진으로 얼굴을 알린 장윤정이 오랜만에 모습을 드러내 눈길을 끌었다. 장윤정은 천구백팔십칠 년 미스 코리아 진은 물론 미스 유니버스 대회에서 이 위를 기록하며 미스 코리아 역사상 대단한 기록을 남긴 전설의 미스 코리아. 당선 이후 케이비에스 토요대행진, 케이비에스 밤과 음악 사이 등 당대 유명 프로그램들의 진행을 맡으며 팔십 구십 년대 국민 엠씨로서 큰 활약을 펼쳤지만 돌연 미국행을 택하며 많은 이들에게 큰 아쉬움을 남긴 바 있다. 이날 장윤정은 딸에게 나 미스 코리아야 라고 소리를 지른 적이 있다며 딸과의 일화를 전했다. 장윤정은 어느 날 딸이 학교에 오지 말라고 했다며 친구들이 엄마와 닮았다고 말을 해 딸이 기분 나빠하더라라며 분에 섞인 말투로 이야기를 전했다.
이에 장윤정은 딸에게 그게 왜 내가 기분 나빠야 할 일이야. 나 미스 코리아야. 라고 소리쳤다 말하며 현장을 웃음바다로 만들었다고. 또한 엠씨 김숙은 장윤정에게 옛날에 하던 진행 모습이 보고 싶다며 일일 비스 엠씨를 요청했다. 그녀는 갑작스러운 요청에도 당황하지 않고 자연스럽게 엠씨들에게 질문을 던지며 프로다운 진행 실력을 선보였다고. 그녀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등 삼십 년이 지나도 입에 남아있는 옛날식 멘트들로 현장에 웃음을 선사했다는데, 과연 비스 엠씨들을 긴장시킨 전설의 엠씨 이윤정의 진행 실력은 어떨지 기대를 모은다. 한편 미모는 물론 예능감까지 물오른 그녀들의 화려한 입담과 어디서도 볼 수 없는 그녀들의 매력 발산 무대까지 펼쳐지는 이번 방송은 팔월 십삼일 화요일 저녁 여덟 시 삼십 분 엠비씨 에브리원 비디오스타에서 확인할 수 있다. 천구백구십사 년 은행원과 결혼했지만 삼 년 만에 이혼하였고 그 후 이천 년대 초반 미국에서 열다섯 살 연상의 재미교포 사업가 김상훈과 재혼했다. 장윤정은 이천십육 년 구월 이십칠일 티비조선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하여 사업으로 미국을 자주 왕래하는 남편이 미국에 가자고 하여 미국에서 살게 되었고 살다 보니까 십 년 정도 거주를 하게 됐다고 미국에서 오래 살았던 이유를 밝혔다. 그리고 이 남자가 언제까지 나한테 못되겠구나 두고 보자라는 생각으로 오기로 결혼을 했다라며 무뚝뚝한 남편과 결혼한 이유에 대해 밝히기도 했다. 연예계를 주름잡았던 스타는 어느새 두 아이를 둔 엄마가 됐다. 현재 그녀의 큰딸 효원은 서울에 소재한 국제학교에 재학 중이고 둘째 효진은 초등학교 삼 학년이다. 모든 엄마들이 그렇듯 그녀에게 두 딸은 자식이자 친구 같은 존재다. 가족이 함께 지낸 공간이 낯선 미국 땅이었기에 그 애틋함은 남들보다 더하다. 미국으로 떠난 건 지금으로부터 십이 년 전. 지인의 소개로 현재의 남편 김상훈 육십일 씨를 만나 큰아이를 낳고 한국을 떠나 미국 캘리포니아 어바인에 정착했다. 큰딸은 외모며 성격이 제 판박이고 작은 아이는 도전적이고 진취적인 성격이 아빠를 꼭 닮았어요. 아이들이 어릴 땐 내가 이 아이들을 지켜줘야지 생각했는데 요즘 들어서는 다 컸구나 싶을 때가 많아요. 얼마 전엔 아이들 밥 위에 반찬을 올려줬는데 큰아이가 그 반찬을 다시 집어 제 밥 위에 턱 하고 올려놓는 거예요.
그러면서 나도 이제 엄마를 챙겨줄 나이가 됐잖아? 하더라고요. 어찌 보면 굉장히 작은 일인데 괜히 저도 모르게 눈시울이 붉어졌어요. 보통 역사상 최고의 미스 코리아 하면 가장 먼저 이 장윤정이 꼽히죠. 뛰어난 외모와 지적인 이미지를 통해 천구백팔십칠 년 미스 코리아 진에 뽑힌 후 방송 활동도 활발히 했으며 천구백팔십팔 년 대만 타이베이에서 열린 미스 유니버스에 출전해 대한민국 역대 최고 기록인 이 위에 입상하는 전무후무한 기록을 남긴 바 있습니다. 천구백구십사 년 장윤정은 결혼 소식과 함께 연예계에서 은퇴했죠. 장윤정 전 남편 집안 직업을 살펴보면 은행원이었고 아버지가 국회의원을 지낸 분이며 신한은행과 관련된 잘 사는 방계 집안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러나 삼 년 만에 미스 코리아 장씨의 이혼 소식이 흘러나오죠. 그렇다면 장윤정의 이혼 사유는 무엇이었을까요? 전 남편 이모 씨는 아내가 어렸을 때부터 형편이 어려웠으며 친정의 빚 때문에 마음 아파하더니 가정을 깨려고 했다고 주장했으나 장윤정 역시 상습적 구타 등을 주장하며 팽팽하게 맞섭니다. 이후 그녀가 위자료를 몇억 받는 선에서 소송이 마무리됩니다. 한동안 자취를 감췄으나 미스 코리아 장윤정 재혼 소식이 들려왔고 현재는 대구에 살고 있다고 합니다. 미스 코리아 장윤정 남편 부는 사업가이며 현재는 한국석유유통연구소 이사장을 맡고 있습니다. 얼마 전 국회의원 예비후보로 나오기도 했습니다. 최근 방송에서 장윤정 남편 김상훈 씨와의 러브스토리를 들을 수 있었습니다. 이날 그녀는 김상훈은 영어를 한마디도 못하는 토종 경상도 남자라면서 결혼할 무렵 미국을 자주 왕래했는데 함께 들어가자고 해서 같이 들어가게 된 거지 재미교포는 아니다라고 해명했습니다. 장윤정은 남편이 젊었을 때부터 사업을 오래 했다. 사업이 잘 되기도 하고 했는데 일에 지쳐 있었다. 나도 연예인 생활을 오래 하다 보니 잠깐 재충전을 위해 미국에 들어갔는데 살다 보니까 십 년 정도 거주를 하게 됐다고 미국에서 살게 된 이유를 털어놨습니다. 또 배우자 김상훈에 대해 열다섯 살 차이다. 이런 말을 하면 사람들이 나를 바보같이 생각하는 게 남편이 되게 못됐다. 나이가 많은 전형적인 경상도 남자다. 다른 곳에 가면 남자들이 잘 해주는데 이 사람이 언제까지 나한테 못되겠구나 두고 보자라는 생각으로 오기로 결혼을 했다고 밝혔습니다. 장윤정 자녀 아이로는 두 딸이 있으며 육아와 전업주부로 평범하게 지내다 십육 년 만인 이천십육 년 영화 트릭에 출연하며 방송 활동을 재개했습니다.